네, 안녕하세요. 청옥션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우리 손님, 시청자분한테 보여드릴 거는 관지는 건율정제, 그 다음에 이게 묘금으로 피구무늬하고 하나의 개방식으로 공작새를 넣었어요. 공작. 그러니까 보세요. 여기를 네 군데에 피구무늬하고 공작새를 넣었어요. 그 다음에 피구무늬도 이게 연대가 있어요. 우리가 보면은 잘 보시면 공작새. 그러니까 이 피구무늬 잘 보시면 건륭 때 거 맞으니까 우리 나는 우리 시청자분한테 왜 건륭 때 거 만들다고는 이거 무수히 중국 사람들도 이걸 많이 갖고 싶었는데 내가 가격이 안 맞아서 안 줬어요. 왜냐면 오는 사람들 이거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더라고. 그리고 이 우리가 묘금하고 이 법랑 쪽으로 보세요. 이 묘금하고 우리가 이거 산호하고 연판문 묘금 보세요. 우리가 이렇게 잘 첨예하게 이 그 시대가 오래돼도 몇백 년, 백 년 세월이 흘러도 이 묘금을 이렇게 좋은 금은 이렇게 지금도 반짝반짝해요. 근데 우리가 육안을 보면은 어 그냥 묘금 같지가 않아요. 그냥 묘금으로 그린 것 같은데 화면상으로는 이제 비치다 보면 좋죠. 그리고 관지도 어 대전 건륭년제라고 써 있죠. 이렇게 보면은 아주 좋고 입급도 좋고 아주 태토도 좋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은 도자기는 좋은 거는 그냥 써 있어요. 나 좋습니다. 좋은 도자기입니다. 이렇게 보면 안에 묘 위에 보세요. 석류문 해가지고 우리가 초연문을 해가지고 이 희문을 해가지고 한번 보세요. 아주 그냥 묘금으로도 잘 그렸죠. 안에. 그러니까 그리고 이 석류식으로 이 뭐 호박, 석류, 마늘, 무슨 사과, 그때 당시는 그런 과일 종류 같은 거 여러 가지 그 모양을 많이 만들었나 봐요. 그러니까 요런 준 같은 것도 상당히 어 우리가 보면 중국의 도록 같은 데 아니면 큰 뭐 옵션 같은 데도 이런 게 가루 나오면 상당히 가격이 나오더라고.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가셨다가 이런 도자기 상당히 좋은 도자기니까 잘 보셨다가, 이게 석류준인데 이거는 원다지가 맞아요. <laughs> 누가 어 건륭 거 맞고 청대게 맞아요. 이런 거는 우리가 시청자분들을 보여주면 벌써 틀려요. 고태미가 틀리고 이게 보면은 이 연이 그 흔히 나오는 묘금 이런 법랑하고 완전 사기 틀려요. 왜냐면 제가 이걸 자세히 보면 이 공작 한번 세보세요. 다 묘금으로 이렇게 잘 그렸어요. 그리고 아까 여기 안에도 가까이 보면은 이렇게 발색이 좋아요. 그러니까 뭐든지 가면 이걸 이런 거 보면은 우리 시청자분들 도록이나 봐도 아니면 요즘 뭐 그 화웨이 같은데 저기 뭐야 주, 중국 그 유명한 옥션 같은 발 저기 가닥 같은 데도 요즘 뭐 유튜브 뭐 이런 카메라로 보면은 어 컴퓨터로 보면은 이렇게 좋은 도자기는 요금 같은 게 섬세하고 아주 도자기가 이렇게 아주 보태미가 난다고요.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그걸 비교하면은 도자기 공부도 많이 되고 그 최고의 도자기를 자꾸 보잖아요. 그러면 이런 것도 보고 저런 것도 보다 보면은 도자기에 또 뭔가를 느껴요. 눈이 사람이 눈이 자꾸 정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봐가지고 좋은 도자기 많이 만났으면 좋겠네. 이건 아, 청대 거 맞고, 제가 이거를 왜 보냐면 피구문도 보세요. 연이 피구하고 틀려요. 이렇게 보면은 연대가 두청류에다가 이 공작문을 넣고다 이 피구문도 연대가 있어가지고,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조금, 음, 밝은 데서 보면 더 고태미가 더 느끼는 거예요. 나이가 더 먹었다는 거죠. 그러니까 항상 사람이나 도자기나 세월이 흐르면은 어딘가 약간 나이 먹은 표시가 나요. 그러니까 그런 걸 우리 시청자분들 아셨다가 나중에 큰 도자기 좋은 거 많이 만났으면 좋-, 좋겠습니다. 우리 청옥씨에서 그런 얘기는 아주 도자기가 좋은 거 많이 만나라고 우리 시청자분들. 높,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. 높이가 한 십오 점 한 오 되겠네요. 이 높이가. 그리고 이, 이것도 힘들어요. 이게 석류문이 데칼로 해가지고 칼, 칼질을 해가지고 이렇게 석류 모양을 넣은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뭐 호박, 뭐 여러 가지 다 넣었어요. 사과, 무슨 뭐 복숭아 여러 가지 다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거 보셨다가 연판문하고 이 한 석류문하고 피구문도 잘 보시면 그 연대를 다른 거 도자기하고 비교하게 되면은 공부가 많이 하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아무튼 간에 좋은 도자기 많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